내가 오늘 너에게 숨겨둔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. 사오십 대면 날 따라와. 지원 씨 좋은 아침.
어, 일찍 나오셨네요.
중장년 핵심 역량을 먼저 파악해야 되는 거죠.
아, 이러한 이력서를 바탕으로 취업을 하면
정민 씨, 얼마나 좋은 데에 가려고 그렇게 고민해?
아니, 다 좋아서 고민하느라 죽겠어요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이제 좀 알겠어? 우린 무슨 소리지? 빨리 가보자.
저 내일부터 당장 출근이에요.
어, 진짜요? 어, 축하드려요. 성훈 씨, 근데 좀만 있으면 수수료 안 내도 되는 거 아닌가요?
어머, 그런가요? 그래도 빨리 취업하는 게 백 배 낫죠.
이제 알 것 같지? 우리가 왜 빠른지. 내가 말한 건 쉿, 비밀이다. 이건 너만 알고 있는 거야.